신데렐라게임 육십팔 회입니다. 황진구와 윤세영이 설마 설마 했는데 마침내 결혼식을 치르게 되나 봅니다. 최명지 인스타를 보니 최명지가 신부 엄마 한복을 입고 있는 사진이 올려져 있거든요. 그러니 진구와 세영은 결혼식을 무사히 치르게 되고 부부가 되어버린다고 해석을 합니다. 그럼 하나와 진구는 어찌 되는 걸까요? 둘 사이에는 놀라운 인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둘 사이에는 과연 어떤 인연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둘이 남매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위키에 보니까 신방울이 구하나의 친엄마라고 나와 있거든요. 구하나는 황진구와 동갑이에요. 그러면 둘은 쌍둥이 남매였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신방울은 쌍둥이 중에서 황진구만 살아남고 구하나는 죽은 줄 알고 포기를 했었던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구하나는 신방울의 손에서 양육되지 않았던 것이지요. 이렇게 구하나가 신방울의 딸이라고 나무위키에 나와 있는 걸 보니 구하나는 황진구와 어차피 처음부터 연인으로 맺어지지 못할 운명이었네요. 그러니 결국 구하나는 신방울 호적으로 옮기게 되고 구하나와 지석은 남남이 되어서 결국 구지석의 첫사랑인 하나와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된다고 해석이 됩니다. 그럼 구지석과 윤세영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윤세영이 혜성 보안 서버 접근 방법을 지석에게 알려주게 되면 그날로 세영은 이용가치가 없어져서 구지석이 세영을 버려버린다고 해석을 합니다. 오늘 구하나가 지석에게 세영과의 관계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잖아요. 구지석은 조금도 주저없이 윤세영에게는 복수를 위해서 접근했던 것밖에 없다. 이렇게 확실하게 하나에게 답변을 해주었어요. 즉, 구지석은 그동안 윤세영을 단 한순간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미국 유학 시절에는 아마도 윤세영에게 처음에는 복수로 다가갔겠지만 나중에는 흔들리고 좋아하는 마음도 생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명지의 뜻에 따라서 윤세영이 구지석에게 이별을 선언해버리니까 그 후로는 구지석이 한순간도 세영에게 마음을 주지는 않았고 오로지 복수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접근한 게 맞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윤세영이 가짜 임신쇼를 한 것이 드디어 탄로가 나고 말았어요. 은총이가 방문을 연지도 모르고 세영은 답답하니까 가짜 배를 풀러놓고 있다가 은총이에게 딱 들키고 말았거든요. 순수한 은총이는 아가야가 떨어졌다고 말을 합니다. 세영과 최명지가 기절초풍할 듯이 놀라며 절대로 할머니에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겠지만 은총이는 작은 할머니가 말하지 말라고 자신에게 신신당부했다는 말까지 할머니에게 다 말해버리는 거죠. 결국 신여진이 은총이 입양은 없던 일로 하겠다, 이렇게 최명지 모녀에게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그러자 놀란 세영 모녀가 신여진 앞에 바로 무릎을 꿇더니 싹싹 빌고 있네요. 하지만 신여진은 세영 같은 거짓말쟁이에게는 은총이를 입양시킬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할 것 같아요. 그런데 윤세영이 가짜 임신이라는 게 이렇게 들통이 났는데 황진구와는 어떻게 결혼에 골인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윤세영이 유산이 되었다고 또다시 쇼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윤세영이 이번에는 들어서지도 않았던 태아가 유산되었다고 거짓쇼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명지 모녀는 신여진에게 두 손 모아 싹싹 빌면서 제발 황진구에게만은 비밀로 해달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다는 말이 되는 거지요. 거짓 임신이 드러나면 황진구가 또 파혼을 요구할 것이다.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 좋아하니까 두 젊은이의 앞날을 위해서 형님이 제발 세영이의 가짜 임신을 눈 감아달라. 이렇게 최명지가 사정사정하게 될 것 같아요. 황진구는 아무것도 모르고 윤세영이 이번에는 태아가 유산이 되었다고 생쇼를 하니까 그 말만 믿게 되는 거죠. 오히려 세영이 상심했을 것을 생각해서 세영을 달래주며 아이는 앞으로 또 갖게 될 것이라고 위로를 해주며 결혼을 그대로 밀고 나가게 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한편 구하나가 양부모님 원수 갚는 일에 동참하겠다고 지석에게 말을 하자 구지석은 이를 받아들여주지 않습니다. 누나, 그런 말 하지 마. 복수는 원래 나 혼자 하려고 했었어. 지금도 그 마음 변함없어. 하지만 구하나가 절대로 물러서지 않으니 지석은 조건을 하나 내밀었어요. 그럼 누나가 은총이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때 누나를 복수하는 일에 동참시켜 줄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편 은총이 때문에 하루도 바람잘 날 없는 신여진 집에서 이번에 또다시 난리가 났어요. 은총이가 가출을 해버린 거죠. 은총이는 하나 이모가 너무 보고 싶으니까 콩콩이만 데리고 무작정 길을 나섰던 거예요. 하지만 어린 아이다 보니 하나 이모 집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그만 길을 잃어버리고 만 거죠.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은총이는 하나 이모 전화번호를 알고 있거든요. 전에도 신여진 집에서 집 전화로 구하나에게 전화를 걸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 은총이는 하나 이모 집을 찾아 헤매다가 길을 잃어버렸으나 지나가는 행인에게 부탁해서 구하나에게 전화를 걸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은총이와 구하나가 드디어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여진 집에서는 은총이가 없어졌다고 생난리가 났었지만 구하나가 은총이를 데리고 있다는 전화를 받게 되자 안도의 한숨을 내쉬게 됩니다.
일이 이렇게 되자 신여진은 너무도 애가 탔어요. 또 언제 불시에 은총이가 아무도 모르게 하나 이모를 찾아간다고 길을 나서다가 미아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거든요. 어쩌면 좋을까? 신여진은 구하나 동생들 지창이와 지은이를 불렀어요. 너희들이 누나 좀 설득해줄래? 우리 은총이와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도록 중간에서 너희 둘이 설득 좀 해줄래? 이럽니다. 지창이와 지은이는 신여진의 청을 절대로 거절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막대한 돈을 통장으로 받았거든요. 철없는 지창이와 지은이는 신여진이 구하나를 농락했던 몸값으로 구하나에게 알리지도 않은 채 막대한 돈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러니 신여진이 시키는 일은 뭐든지 해야 할 판입니다. 지창이와 지은이는 구하나를 찾아갔어요. 언니, 왜 은총이를 안 보려는 거야? 언니가 그 누구보다도 제일 사랑했던 은총이잖아. 구하나는 동생들에게 진실을 말해줄 수 없었어요. 진실을 알려주면 철없는 동생들이 또 신여진 집으로 쳐들어가서 설레발을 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지석이가 제대로 된 복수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실 구하나는 그러잖아도 은총이를 양부모 복수에 이용하기로 마음을 먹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지은과 지창이가 은총이 좀 만나라고 청을 하자 알았다고 앞으로 은총이를 만나겠다고 수락을 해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지은과 지창이는 일이 순조롭게 잘 풀렸다. 신여진의 청을 들어줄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좋아라 합니다. 한편 신여진 집에서는 은총이를 하루 종일 케어할 사람을 찾고 있어요. 세영이는 신방울이 집에 와서 은총이를 돌보아 주기를 바라지만 신방울은 사업을 새로 시작해서 무척 바쁘기 때문에 여건이 허락하지 않거든요. 그러니 구하나는 신여진에게 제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하루 종일 은총이를 케어하는 일을 맡아서 해도 될까요? 신여진은 뛸 듯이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무척 의아했어요. 아니, 불과 며칠 전에는 은총이 꼴도 보기 싫다고 했었는데 왜 갑자기 마음이 바뀐 걸까? 사실 구하나는 은총이를 이용할 수 있으면 양부모님 복수에 끼워준다고 했던 지석의 말 때문에 은총이 케어를 하겠다고 나선 거였어요. 아무튼 신여진은 구하나가 나서서 은총이 케어를 해준다니까 지은이와 지창이가 구하나를 잘 설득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구하나에게 당장 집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구하나는 오로지 복수를 위해서 신여진 집으로 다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즉, 은총이를 이용해서 신여진을 향한 복수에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서려고 신여진 집을 자처해서 들어가게 된 거죠. 구하나는 스스로 양부모 앞에서 저는 옛날에 착한 구하나로 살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거든요. 이제는 신여진에 대한 복수라면 은총이를 이용하건 그 누구를 이용하건 상관 안 할 작정이거든요.
하지만 구하나가 은총이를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순수한 은총이가 구하나를 무작정 신뢰하고 사랑을 많이 줄 텐데 그런 은총이를 과연 구하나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닙니다. 구하나는 절대로 은총이를 이용하지 못해요. 결국 구하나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은총이가 원수의 핏줄이건 뭐건 상관하지 않고 그저 사랑한다고 품에 안으며 은총이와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게 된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